저희 연구실 이름은 어, Optical Metal Lab이라고 오엠엘이라고 합니다. 광계측 쪽에 연구를 하고 있고요. 예, 광계측 분야는 굉장히 많은데 뭐 바로 빛을 이용해서 어, 뭔가를 측정을 하는 거죠. 근데 측정하는 대상물이 뭐 사람 어떤, 어떤 형상에서부터 어, 어떻게 보면 작게는 반도체, 나노 어, 사이즈의 반도체에 대한 타겟까지 다 빛으로 다 측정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반도체 계측 중도 굉장히 또 여러 가지 분야가 있는데 그 중에 이제 또 저희가 하는 분야는 ellipsometry 기술이라고 어, 반도체 가장 기본 공정이 박막을 올리고 어, 거기다가 patterning을 하고 그러니까 선을 만드는 거죠. 그리고 또 박막을 올리고 또 patterning하고 이걸 수십 번 반복을 해서 회로를 만들거든요. 음, 그 공정 과정 과정에 그 박막의 어떤 두께라든지 그리고 어떤 patterning을 했으면 패턴의 형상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계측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 거에 ellipsometry라는 기술들이 지금 전 세계적으로 쓰이고 있는데 그 ellipsometry 기술에 어, 어떻게 보면 어, 혁신을 좀 하기 위해서 어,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한 오 년 정도 그 ellipsometry 기술에 집중을 하고 있고요. 음, 저희는 이제 파동 광학에 대한 주로 연구를 하는데 바로 파동 광학의 대표적인 성질이 어, 편광입니다. 편광의 어떤 변화를 측정을 하는 게 ellipsometer라고 보시면 되고요. ellipsometry 기술이 음, 굉장히 그 나노 어, 측정 기술에서 대표적인 기술이 됐어요, 이미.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속도입니다, 속도. 어, 속도가 빠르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기존의 기술이. 예, 그 이제 왜냐하면 음, 그 ellipsometry 측정을 하려면 뭔가 이 polarizer 같은 것들, 편광자를 이렇게 돌려야 됩니다. 뭔가 mechanical하게 빙빙빙 돌리면서 여러 번 측정을 해서 그 정보를 얻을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한 초당 이상이 걸려요. 한 포인트 측정하는데요. 저희는 이제 더 빨리, 속도를 더 빨리 해서 어, 어, 어떤 혁신을 만들어 보자. 만약에 동일한 시간에 저희가 수백 포인트, 수천 포인트를 볼 수 있다면 훨씬 많은 정보가 오면 그게 다 수율을 극대화시키는데 핵심이 됩니다.
어, 저희의 그 특징은 어, 어떤 구동부가 없어요. 어떻게 빠르냐면 구동 없이 그냥 사진 딱 찍으면 딱 나옵니다. 그러니까 기존 기술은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정도의 속도라면 저희는 어, 어, 무비를 찍을 수 있어요. 그 차이라 보시면 돼요. 앞으로 본 기술을 어, 상용화하는 지금 계획은 내년 정도가 지금 굉장히 중요한 기술 상용 시점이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내년 중반 정도에는 저희가 시장에 보여줄 수 있는 어떤 어, 시제품 수준의 저희가 뭐 프로토타입 만들긴 했지만 어, 더 설득력 있는 그런 프로토타입 만들 수 있는 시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희 연구실은 반도체 산업 계측 장비에 관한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저희 도전은 어떻게 보면 음, 대한민국의 반도체 산업 발전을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지금 챌린지를 하고 있다. 네, 따라가는 기술이 아니라 기존에 해외에서 사서 쓰고 있는 기술을 능가하는 기술을 저희가 만드는 게 목표고, 어, 그러니까 그런 기술을 만들 수 있다면 어, 저희가 어떻게 보면 어, 어, 전체는 아니겠지만 저희가 하는 ellipsometry 분야에서는 세계 리딩을 할 수 있는 어떤 나름의 포텐셜을 어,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하고 어, 여기 저희 지금 대학원생들 한 다섯, 여섯 명 되는데 음, 어, 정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